제가 생각을 해봤는데
음.
유튜브 채널 하나 파서
어, 어, 어.
어, 어.
유튜브 채널 하나 파.
음.
특검이.
어, 특검.
어, 특검티비, 김건희 특검티비.
예, 예, 예.
<laughs> 아니야, 그냥 민중기 티비로 해.
그 다음에 저기 뭐야, 삼 대 민주기 티비
그래, 민중기 티비, 어,
<laughs>
하나, 하나 파.
민중기 티비.
그런 다음에 바디캠에 연결해.
예, 예.
그런 다음에 라이브로 송출해.
라이브로. 어,
그런 다음에 슈퍼챗 다 열어.
어.
어.
어, 계좌도 밑에 하고 광고 배너도 깔아. 광고 배너 들어올 거 많잖아.
예, 예.
뭐 밧줄 광고, 고무호스 광고, 수면제 광고.
예,
그다음 그거 보면서 열받을 거야. 신경안정제 광고 이런 거 있잖아.
예, 예.
어.
광고 배너 쫙 깔아.
어.
그런 다음에 슈퍼 거기는 왼쪽에서도 들어오고 오른쪽에서도 들어옵니다. 어.
그, 아, 이거 딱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
어.
그러면 특검보가 이렇게 아, 여러분 잠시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이 제가 저희가 들고 있는 이 케이블 타이 어디 철물점에서 산 건데요. 자, 한 세트 사시면은 이만 원, 세 세트 사시면은 사십 퍼센트 할인돼서 오만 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.
안 끊어져, 안 끊어져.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
아, 아, 진짜 안 끊어지네. 와, 레전드. 여러분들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. 야, 이 새끼야.
옆에 들고 있어. 아, 다음 광고는 스트롱 잡스인데요. 제가 오늘 아침에 하나 먹고 왔습니다. <laughs>